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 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곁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십시다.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 복음 전하며 기뻐하며 삽시다. 예, 우리는 우리 모두가 가장 귀한 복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나부터 열심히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그리고 다 함께 복음 전하는 놀라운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켜야 된다. 나를 사랑하는 자라야 나의 계명을 지킨다. 또 거꾸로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말을 따른다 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 요한복음 14장에서는 주님과 우리 관계가 사랑하는 관계를 전제로 주의 말씀과 계명을 지키는 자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시켜 줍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면에서 주님이 명령하신 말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사명선언이라 여길 수 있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따라 지킬 때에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는 자로서의 본분을 드러내고 살아내는 게 될 것이고, 이렇게 살아낼 때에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못하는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놀랍습니다. 어느 분이 저에게 그러더라. 목사님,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고 맞춰 쓰는 겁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일리가 있어요. 안 고쳐져 잘. 그런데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고쳐 쓰신다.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은 새 사람 되게 하시고, 그래서 마약 중독자가 변하여 목회자가 되고, 폭력배와 또 여러 가지 거친 행동을 하던 사람이 주님의 교회의 중직자가 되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우리는 모두 다 허물이 있고 우리 모두 다 부족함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쓰시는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주님 안에서 다루어짐을 받아야 돼요. 고쳐지거나 다듬어지거나 씻겨지거나 구멍난 자리가 때워지거나 깨진 자리가 메워지는 이런 주님의 돌봄이 필요합니다. 오늘 그런 면에서 우리는 다 완전해서가 아니요, 충만해서가 아니요, 다 가져서가 아니라 부족하지만 주님 손에 나를 내어 맡기며 주님 나를 들어 사용하시옵소서, 나 있는 자리에 나로 인하여 밝은 빛이 임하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살아내시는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사도행전 8장 이야기 배경에는 아주 참혹한 살인사건이 있어요. 당시 유다 백성들은 그걸 살인이라 여기지 않고 정당한 징벌이라 여겼어요. 유대 정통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하는 자부하는 바리새인들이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인 사건이 그 배경에 깔려 있어요. 그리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잔멸하고자 하는 마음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각 집에 들어가서 예수 믿는 사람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가두고 핍박하는 일이 깔려 있어요. 여러분, 초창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질 때 사람들은 굉장히 공포감이 느껴지는 분위기였어요. 그런 속에서 복음이 전해질 때 그게 기쁜 소식처럼 들려지겠어요? 내가 예수 믿고 내가 예수 복음을 받아들이면 목숨이 위태로워지는데 그게 기쁜 소식으로 받아들여지겠냐고요. 당시 사람들은 굉장히 생명의 위협을 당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회피하려고 했고 피하려고 했었을 거예요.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 그들 가운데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성경 사도행전 8장의 이야기의 배경을 보면 이게 지금 굉장히 심각한 역사적 상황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역설적인 행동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전혀 그 역사 흐름에 의하여 한쪽으로 쏠려나가거나 아니면 사라지거나 아니면은 쥐도새도 모르게 숨어드는 것이 아니라 역설적인 행동들을 하는데 그 사람들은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목숨이 위태롭게 되는 상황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핍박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감옥에 갇혀짐을 당하고 그 유대 사회에서 왕따를 당하는 이런 상황에서 두루 다니며 복음 전하는 삶을 드러낸다는 거 쉽지 않죠. 오늘 성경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할세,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이 놀라운 삶을 살아내게 만드는 그 뒷 에너지가 뭐냐는 거예요. 무엇이 이들로 하여금 이렇게 하게 하는 거냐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사람들을 움직이는, 이 사람들 속에서 역사하는 바로 이 성령의 역사를 우리도 덧입힘을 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핍박도 두려워하지 않고 환난과 시험도 능가하는 믿음을 가지고 행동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에 우리는 참으로 박수를 보내고 우리도 그들의 뒤를 따르는 이런 신앙인이 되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빌립이라는 사람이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합니다. 사도행전 8장 4절 이하는 빌립의 전도 활동을 증거하고 있는 장면들이에요. 빌립은 본래 유대 공동체 핵심 문자는 아니에요. 그는 예루살렘 공동체인 교회의 선두주자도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나 사도들의 그룹 속에 들어가 있지 못했어요. 교회에서 봉사와 구제와 섬김의 일을 하기 위해서 특별히 선택받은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이 사람의 집은 저 가이사랴에 있어요. 가이사랴 땅은 지금으로 생각하면 지중해 연안에 있는 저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보면 한참 북쪽에 있는, 북서쪽에 있는 항구 도시예요. 그런데 그의 이름을 보면 유대식 이름이 아니라 그는 헬라식 이름을 갖고 있어요. 필립이라는 거예요. 필리푸스. 여러분, 이 사람은 이미 그러니까 헬라 문화 속에서 나고 자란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예루살렘에 와서 예루살렘 교회의 집사님이 되어서 섬기던 중에 스데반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스데반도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이에요. 그의 동료가 사람들에게 붙들려서 돌에 맞아 죽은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자기와 함께 있던 그룹에 있는 사람이 죽임당한 거예요. 여러분, 이걸 우리가 지금 오늘날로 생각해서 우리 장로님들 그룹에서 누군가가 이런 환난을 당한 거다, 권사님들 그룹 중에 누가 한 사람이 당한 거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얼마나 가까이 와 있는 핍박입니까? 얼마나 구체적인 핍박입니까? 그리고 얼마나 실감나게 몸으로 느껴지는 핍박입니까? 그러면 움츠려들게 돼 있고 도망치게 돼 있고 내지는 숨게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그런데 빌립은 사마리아 성으로 내려갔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사마리아라고 하는 곳은 유대 정통주의자들에 의해서는 접근이 안 되는 자리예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지혜롭게 굉장히 안전한 지구로 들어간 거예요. 유대 핍박자들이 거기까지 쫓아올 리가 없어요. 왜? 그들 스스로가 사마리아인과 접촉도 안 하고 사마리아인들에는 상대도 안 하고 사마리아인들의 구역엔 들어가지도 않는 사람들이니까 빌립이 지금 스데반의 핍박을 계기로 해서 경계를 넘어 지금 사마리아에 들어간 모습은 지혜로운 판단과 선택이라고 생각돼요. 물론 성경은 이게 성령의 인도하심이에요. 성령께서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그 주님의 마지막 명령이 그대로 실현되는 데 있어서 3단계 바로 사마리아 지역으로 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빌립에게 있어서는 전에 안 들어왔던 지역이에요. 전에 상종하지 않던 사람들이에요. 전에는 접촉도 안 하고 관심도 없던 상대들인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께서는 그의 심령 속에 이 경계를 넘게 한 거예요. 남들이 안 가는 곳으로 가게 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도 보이지 않는 경계선들이 있어요. 넘어가지 않으려고 하거나 넘어오지 못하게 하는 경계가 있어요. 내가 접촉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호불호가 있지만은 특별히 더 상종하고 싶지 않은 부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 부류가 있는데 그 부류를 넘어가게 만드신 분이 성령님인 거예요. 오늘 빌립은 바로 그 성령님의 인도함 속에 사마리아에 들어갔어요. 사마리아에 가서 여러 사람들을 모아놓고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보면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사람들이 빌립의 말도 듣고, 여러분, 들음의 일이 벌어져요. 여러분, 성경 로마서 8장에서는 말씀합니다. 로마서 10장이군요. 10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랬어요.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난다. 여러분, 믿음은 복음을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도록 주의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들었다는 것입니다. 듣고 또 보고, 오늘 성경 뭘 보았냐? 그가 행하는 표적도 보고, 그리고 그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그가 하는 말을 따랐더라. 여러분, 따른다는 건 뭐예요? 거기에 분명히 하나의 단어가 빠졌다면, 동사 하나가 빠졌다면 믿고 따른 거예요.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따르겠어요? 믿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따르는 삶을 살겠냐고요? 자, 그러면 듣고 보고 믿고 따르는 삶으로 사마리아 사람들이 변화가 된 거예요. 전혀 변화될 수 없는 이방인, 상종할 수 없는 이방인 같은 사람들도 복음을 접하니까, 복음을 들으니까, 복음의 역사를 보니까 믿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들의 마음이 변하여 한마음 되어서 예수 복음을 전하는 빌립을 따르고 빌립이 전하는 말씀을 따랐다는 거예요. 따르니까 어떤 역사가 나느냐? 그들 공동체 속에 들어있었던 악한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든 자들이 치유를 얻고 많은 중풍병자가 걷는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표적이 나타나는 거고 체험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성이 기쁨이 넘쳤다는 거예요. 큰 기쁨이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전해지면 궁극적으로 복음을 받은 사람의 삶 속에 그 가정에 그 마을에 기쁨의 역사가 펼쳐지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기쁜 소식이 되는 거죠. 여러분, 유앙겔리온이라고 표현된 이 복음은 번역을 하면 기쁜 소식이에요. 희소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희소식이 전해져서 희소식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의 삶 속에는 기쁨이 꽃 피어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은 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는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따르는 믿음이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는 주님 주시는 놀라운 기쁨이 충만하고 평강이 넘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것이 우리의 생활로 배어나와야 우리의 말에서, 우리의 행동에서, 우리의 마음의 감정 표현 속에서 아름답고 복된 표현들, 기쁜 소식을 가진 자다운 그런 모습으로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우리 새생명 전도축제는 그래서 경계를 넘어서 주의 성령의 역사를 따를 때에 놀라운 기쁨의 역사가 자리 잡게 되는 이런 체험들을 우리도 하고 전화를 받는 사람들에게도 임할 수 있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복음은 분명 우리나 듣는 사람에게 기쁜 소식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 핍박당하는 상황 속에서 복음을 접하면, 복음을 믿고 따르면 왕따가 되거나 핍박을 당하거나 감옥에 갇히거나 돌에 맞아 죽는 일이 벌어질 때에는 결코 저들에게는 그게 기쁨의 소식으로 전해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믿고 어떻게 더 믿는 사람들이 수천 명씩 하루에 늘어나는 역사가 있었을까요? 사람들이 그들에게 다가오는 핍박이나 환난이나 모든 근심거리나 두려움거리들이 다 성령의 역사보다 약하고 다 사라지게 하고 다 감쇄하게 하고 그 마음에 들어차지 않게 한 역사가 전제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예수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있겠어요?
특히 사도행전 6장에서 많은 제사장들이 그 도를 따랐다고 할 때 그 제사장들이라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 유대주의자들 중에 가장 핵심 분자들이 어떻게 복음을 믿고 따랐겠어요? 이 모든 게 다 성령의 역사라는 것이에요. 사도들의 능력이 아니에요. 사도들의 언변이 아니에요. 사도들의 지혜로운 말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가 저들이 복음 전할 때에 함께 나타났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 전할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전한 말씀을 통해 역사를 일으키실 것 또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곁에 있는 믿지 않는 이웃들이잖아요. 직장 동료들, 친구들, 형제자매들에게 여러분 전혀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예수를 믿고 사는 자기 자신 속에서 역사하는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증거하고 드러내며 살고 나누어 주며 살고 베풀며 사는 모습으로 다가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활이 곧 복음 전도의 그릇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평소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뭐가 달라도 다른 그런 품위도 있고 그런 따뜻함도 있고 그런 부드러움도 있고 그러한 귀한 사랑도 느껴지도록 살아야 되는 거라고요. 여러분, 빌립은 사마리아에 들어가서 자리 잡고 산 사람이 아니에요. 그는 잠깐 들어가서 복음 전하고 떠난 사람이에요. 성령이 옮겨 놓으셔갖고 다른 곳으로 가셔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는 시돈과 욥바와 룻다와 가이사랴에 복음을 증거하여 교회를 세운 사람이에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 꼭 오랫동안 함께 머물러 살아야만 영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역사는 단 한마디, 단 한 번의 삶의 접촉, 한 번의 만남을 통해서도 일어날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누구 앞에 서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성령의 도구가 되는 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성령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또 믿으며 그렇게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영적 해방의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영적 치유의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을 극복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는 화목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속에 이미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삶의 증거가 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우리가 세상 사람과 구별되게 살 수 있는 거, 세상 사람들에게 없고 우리에게만 있는 거, 그게 무엇일까를 자꾸 생각해야 돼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구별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데도 구별되지 않게 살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면 내 삶은 그리스도화 되어가기 때문에 구별될 수밖에 없다고요. 세상 사람들이 내가 자기들과 다른 것을 구별 못할 만큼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진다면 우리는 진짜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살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이 거부할 수 없고 세상이 밀어낼 수 없는 그런 분명한 매력과 능력과 그러한 생명의 기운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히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 힘으로 안 돼요. 내 매력 갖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내 속에서 나를 변화시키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고 나를 변화시키는 모습이 삶을 통해서 보여질 때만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 동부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 신령한 은혜 속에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대하는 모든 이들, 저와 여러분을 대하는 모든 이들이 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놀라운 신비로움과 그 능력과 그 향기가 아름답다고 그들 입으로 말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먼저 교인들과 성도들 간에 화목하고 평안한 모습으로 살아내야 돼요. 누구도 사탄의 도구로 쓰임받아서는 안 돼요. 누구도 나의 혈기와 자기의 변화되지 않은 죄악된 모습 그대로를 마구 내지르면서 살면 안 돼요. 다스려지고 고쳐지고 변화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성도들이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어젯밤에 EBS에서 몸이라는 어떤 그런 건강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우리 교회 앞에 사는 분이 등장했어요. 우리 교회 앞에 사시는 어떤 아주머니가 거기에 신청을 해서 나온 것 같아요. 네. 막 울더라고요. 굉장히 힘들게 살았대요. 굉장히 힘들대요. 그래서 너무 힘들게 살다 보니까 우거지상이 돼갖고 이마에 어디에 그냥 주름이 깊이 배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슴이 뭉쳐지고 명치끝이 아프고 소화가 안 되고 막 이런 어떤 몸의 증상이 나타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치유하는 과정에서 그분이 등장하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우리 교회의 그늘 끝에 있는데, 우리 교회 근처에 있는데 이 평화롭고 행복하고 기쁨이 충만한 복음을 전달받지 못하니까 아무리 교회 가까이 살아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주변에 아주 가까이에 탄식하고 있는 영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탄식하고 있는 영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정말 주님을 몰라서, 복음을 몰라서 눈물과 탄식 속에 사는 영혼들이 있음을 보고 그들의 영혼을 사랑하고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며 다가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들을 그냥 전도 대상자라고만 생각해서 어떤 그 인격과 인격의 만남이 아닌 어떤 그 일회적인 대상이 아니라 늘 함께 살아가는 동료잖아요. 함께 직장에서 늘 함께 어울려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그 영혼이 목말라고 있을 때 우리 영혼에 넘치는 생수가 그리로 흘러가게 해줘야죠. 늘 불안하고 탄식하며 사는 그 영혼에게 하나님이 주신, 내게 주시는 놀라운 기쁨, 놀라운 평강이 흘러 들어가게 내가 통로가 되어야죠. 여러분, 우리는 그런 모습에서 정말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이 전해지는데 우리가 우리의 말과 우리의 마음가짐과 행동과 생각이 다 쓰임받게 되길 바랍니다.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 영혼을 사랑하면 표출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영혼을 지극히 귀히 여기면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해낼 수 있는 귀한 우리 동부교회 훌륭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